그 임영웅 가수와 캠핑을 다녀온 정동원 군의 그 캠핑 다녀온 소감을 좀 이야기한 모양입니다. 이 관련 이야기와 최근 EBS 교육방송에서 또 임영웅 가수를 모방한 가수가 나타나 맹활약 중이다. 또 이런 이야기를 소개해드립니다. 먼저 캠핑 이야기 드리면요. 기사에 나온 것은 정동원과 임영웅 가수 캠핑 후기, 이 정동원 군이 이런 이야기를 한 모양입니다. 영웅이 형과 1박 2일 캠핑 후기 공개를 하면서요. 영웅이 형이 있으면 자존감이 올라가요. 아, 정동원 군이 이런 이야기를 했군요. 가수 정동원이 선배 가수 임영웅과의 1박 2일 캠핑 여행을 마친 소감과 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또 공개를 했었는데요. 이 정동원 군의 그 공식 유튜브 채널, 이 정동원 군의 그 강남자 이 콘텐츠를 통해 공개된 영상에서는요, 이 정동원 군은 임영웅 가수와 함께한 시간을 되돌아보며 한층 더 깊어진 형제애를 드러냈습니다. 그 영상은 캠핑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이 정동원 군이 그 후일담을 전하는 모습으로 시작했는데요. 이 정동원 군은 1박 2일이었지만 영웅이 형과 같이 있어 참 좋았다. 오랜만에 일한다는 생각 없이 힐링하는 마음으로 푹 쉬다 온 것 같다고 이렇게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 맛있는 음식을 먹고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고 임영웅 가수의 반려견 시월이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이 정동원 군에게는 즐거운 추억으로 남았던 모양입니다. 아주 좋았던 추억, 이런 내용이 기사화되어 있었고요. 다음은 EBS 좀 임영웅 이야기를 드리면요. EBS 임영웅 누구길래 종횡무진 대활약. 자, 제2의 임영웅 꿈꾸는 개청이 달라진 EBS. 어제 저녁에 한국일보에 올라온 기사 제목입니다. 이 개청이라는 이 개구리 캐릭터인데요. 이 개구리 캐릭터가 19년차 트로트 가수로 변하여 임영웅 가수 이야기를 한 적이 조금 여러 번 있습니다. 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최근 몇 년간 새로 등장한 그 EBS 캐릭터들도 이 다양한 연령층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. 펭수, 개청이 이런 이름들 팬분들 조금 들어보셨을 텐데요. 이 개청이가 그동안 임영웅 가수 이름을 또 많이 들먹였었습니다. 자, 기사 내용은 EBS가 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. 유아 학생들만 본다는 이미지에서 탈피해서요, 전 세대 친근한 방송사로 거듭나기 위해 여러 시도를 했던 모양인데요. 펭수 이런 캐릭터 등을 통해서 다양한 연령층의 시청자와 이 공감대를 넓히고 있습니다.
19년차 무명 트로트 가수가 어르신을 만나 자신만의 노래를 만드는 과정을 담은 예능 탑골스타 개청이, 이 개구리 캐릭터 이 개청이가 좀 화제였었는데요. 이 제2의 임영웅을 꿈꾸는 개청이는요, 중장년층을 겨냥한 캐릭터였지만 젊은 세대한테도 좀 관심이 높았다고 합니다. 개청이는 지난해 7월 팬미팅도 열었다고 하는데요. 이 개구리 캐릭터가 또 팬미팅까지 열었군요. 자, EBS는 이 개청이도 사람이 아닌 개구리 캐릭터지만 조금 성공한 사례로 많이 소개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팬들도 부분 부분 알고 계신 이 개청이의 그 맹활약, 또 임영웅 가수를 많이 모방을 했었는데요. 그거 조금 좀 알아보겠습니다. 2024년 6월 17일에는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. 거의 1년이 되었는데요. 당시 아이지란 매체에 나온 기사인데요. 무명 가수 생활 19년 만에 개청이가 꿈에 그리던 아침마당에 길거리 버스킹의 달인으로 또 출연을 했습니다. 당시 방송된 KBS 1TV 아침마당의 명불허전 전국이 들썩 행사의 달인 편에서는 각기 다른 분야의 그 행사의 달인들이 출연한 가운데 EBS에서 활동 중인 또 개청이가 출연해 이목을 끌었습니다. EBS에서 방영 중인 탑골스타 개청이의 주인공 개청이는요, 탑골공원을 비롯해 어르신들이 계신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 노래를 부르는 무명 19년차 이 트로트 가수 개구리 캐릭터입니다. 개청이는 그 꿈에 그리던 아침마당에 출연하게 되어서 감격스럽다며 KBS로 100여 장이 넘는 이력서를 보냈다고 말을 했었고요. 이 방송에서 공개된 개청이의 이력서 중 존경하는 인물에 임영웅 형님이라고 적혀 있어서 또 팬분들이 좀 관심을 가졌었는데요. 이 개청이의 또 팬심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또한 개청이는 그 행사 노하우를 묻는 MC의 질문에 저를 섭외하면 무대와 진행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. 무엇이든지 가능하다며 강렬한 무대 의지를 밝혀서 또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포부를 묻는 그 당시 그 질문에는요, 이 개청이는 행사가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불러달라고 말하며 가수 임영웅의 건행을 본떠 만든 개청이의 인사법 행사, 이 행복과 사랑의 약자인 것 같습니다. 외치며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고 합니다. EBS 이 개청이 프로젝트 작가분 계실 텐데요. 임영웅 가수의 일정과 이 팬들의 동향을 잘 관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개청이가 건행을 다 외쳤었네요.
그리고 이 개청이가 임영웅 가수의 일정을 또 여러 곳 따라다닌 것 같은데요. 또 이런 기사도 있었습니다. 한 달에 한두 번 웅심으로 뭉쳐 쪽방촌 도시락 배달을 해오고 있는 영웅시대 분들과 개청이의 동행도 또 기사화된 적이 있었고요. 그 임영웅 가수처럼 되고 싶다고 합니다. 이 개청이가요. 개청이가 EBS의 임영웅이 되기 위해서 노력한 흔적들이 여러 곳에 나와 있습니다. 이런 교육방송 EBS에서 밀고 있는 개청이의 활약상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. 이 개청이가 또 예전에는 콘서트 티켓팅에도 도전했던 모양입니다. 제2의 임영웅을 꿈꾸던 개청이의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 그 결과는, 이런 제목으로 개청이가 이 콘서트의 티켓팅에 도전하는 에피소드가 공개가 됐었는데요. 당시 그 티켓팅 명당 자리 선점을 위해서 PC방에서 알바를 하고 있던 개청이에게 이 제작진이 찾아와서 개청이와 이 티켓팅에 도전했던 모양인데요. 티켓팅에는 좀 실패를 했었던 모양인데요. 개청이는 콘서트에 못 가는 아쉬움을 마음을 달래고자 영웅시대 회원들과 함께 임영웅 가수 노래에 맞춰 춤을 추며 플래시몹 연습을 또 하게 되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대리운전을 해서 임영웅 가수의 응원봉을 샀다, 이런 일화도 공개된 적이 있었습니다. 자, 오늘 아침 뉴스 잠시 보고 오겠습니다. 임영웅 유튜브 채널 29억 2천만 뷰 달성. 이게 스타뉴스 기사 제목인데요. 이 내용은 좀 짧게 소개해드리면요. 지난 2011년 12월 2일 개설된 임영웅 가수의 유튜브 채널은 7월 20일 기준 총 820개의 영상이 게재되어 있다. 2021년 10월 11일 공개된 사랑은 늘 도망가 음원 영상이 현재 9,829만 뷰로 최다 조회수를 기록하며 1억 뷰 고지를 눈앞에 뒀다. 이런 기사를 보았습니다. 자, 오늘은 제2의 임영웅을 꿈꾸는 EBS 임영웅 이 개청이 이야기를 조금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